일본 정부가 중고교 교과서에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명기하기로 했습니다. 교과서 집필 기준인 학습 지도요령 해설서를 개정해서 독도와 센카쿠 열도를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기술하기로 한 것입니다. 아베 정권의 극우 군국주의 추구에 따른 교육 우경화 흐름입니다. 일본 내에서조차 사실상 교과서를 국정화하는 것이라며 강한 반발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역사를 깡그리 무시하고 다시 동북아의 평화를 위협하는 아베 정권의 행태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역사적으로나 실질적으로나 독도는 이견의 여지가 없는 우리 영토입니다. 다시 이를 꺼내든 것은 군대를 이끌고 나라를 강탈했던 백사십 년 전 침략을 재현하겠다는 노골적인 야욕입니다. 더 우려스러운 것은 아베 정권의 극우 행태와 나란히 가고 있는 박근혜 정권입니다. 교육부가 부활시킨다는 편수조직은 일본을 따라가겠다는 것입니다. 교육부 정책관도 일본이 잘 되어 있다고 의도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검정제도를 바꾸지 않고도 국가의 통제를 강화해서 사실상 국정처럼 운영하겠다는 것입니다. 어느 사회나 극우 세력이 준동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교육에 대한 국가의 통제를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최근 교학사 교과서를 둘러싼 혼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나라 안에서는 왜곡된 역사관을 주입시키고 나라 밖으로는 갈등만 고조시킬 따름입니다. 진보당은 일본 아베 정권의 극우 행태도 용납할 수 없지만 우리 사회를 처참하게 망가뜨리고 있는 박근혜 정권의 독재적 극우 행태 또한 조금도 용인할 수 없습니다. 이는 지난 시절 목숨까지 걸고 민주주의를 꽃피워왔던 우리 국민들의 확고한 의지입니다.